이제는 도시 환경 보전을 위해 개발 제한 구역을 보다 확대, 강화해야 한다. 한편 그린벨트는 오십 년간의 역사만큼이나 권력형 땅 투기 의혹이 가장 많은 곳이다. 이천이십일 년 엘에이치 직원의 삼 기 신도시 투기 사례는 빙산의 일각일 것이다. 해제 지역의 토지 소유자를 전, 전수조사한다면 그 실체가 드러날 것이다. 그린벨트 지정 이후 해제만을 바라, 바라고 영농 의사도 없이 토지를 헐값에 구입한 토지 소유주가 대부분이기 때문이다. 더욱이 최근에는 상속이 본격화되면서 지분 분할이 이루어져 이해관계자가 최소 두 배 이상 확대된 상황이다. 이천이십사 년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있어 그린벨트 해제 압력은 어느 때보다도 높다. 이런 상황에서 지자체에게 그린벨트 해제 권한을 세 배 이상 확대해주고 이후 해제 물량까지 추가한다면 이는 개발제한구역 제도의 근간을 흔드는 매우 무책임한 행동인 것이다. 국토부는 지자체의 개발제한구역 해제 권한 확대 및 해제 물량 추가 할당을 즉각 중단하고 전 인구의 구십 퍼센트가 거주하는 도시의 그린 인프라로서 개발제한구역의 보전 및 확대 정책을 수립하라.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육일.